할렐루야. 오늘도 이렇게 수요일 저녁 주님의 전에 찾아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어, 내 코가 석자다라는 말을 아마 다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어, 실제로 요즘은 많이 사용하지 않는 것 같기도 하지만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는 참 많지요. 교회에서는 보통 그러한 말을 어디에 쓰는가 생각을 해보았는데 선교 헌금이나 구제 헌금, 뭐 헌금이 꼭 아니더라고요. 아니더라도 다른 사람을 위한 어떠한 봉사나 그러한 어떤 도와주어야 하는 행동을 할 때 교회뿐만 아니라 세상에서도 종종 생각하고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의 영혼을 살려야 한다라는 건 너무나도 잘 알고 있죠. 그래서 선교가 중요하고 전도가 중요하다는 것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당장 내가 살아가기도 빡빡한 것이 또 현실이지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영혼 구원은 다른 사람에게 맡기곤 합니다. 선교 이야기도 빼놓을 수가 없겠지요. 선교로 나가야 하고 선교를 이제 선교지로 나가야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보내야 하는 사람도 있는 법인데 그건 어떠합니까? 마음이 좀 인색하여지면은 선교지는 어디인가요? 우리 가정이지요. 내가 살고 있는 가정입니다. 이 가정도 지금 당장 급해 죽겠는데 여기서부터 살려야 선교를 하지 무슨 여유로 지금 다른 나라에까지 가서 기도한답니까 하는 생각을 하기도 하는 것 같아요. 본문 속에 있는 다윗도 그렇습니다. 지금 본인이 쫓기는 상황이에요. 이 쫓기는 것이 뭐 멧돼지나 어떠한 맹수나 야수 그러한 것들에 쫓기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윗이 누구에게 쫓기고 있습니까? 이스라엘의 왕인 사울에게 쫓기고 있습니다. 목숨이 위태로운 그러한 상황이죠. 왕이 쫓아오는데 어떻게 안전할 수 있겠습니까? 항상 불안하고 항상 걱정이 가득합니다. 혼자 있, 혼자 있다면은 자포자기 할지라도 모르겠는데 혼자 있지도 않아요. 그를 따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포기하고 싶어도 포기할 수가 없어요. 내가 잘못되면 저들도 다 죽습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서 이렇게 위험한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에서 한 가지 소식을 듣게 됩니다. 바로 그일라라는 지역이 함락되었다라는 소식이었어요. 그일라가 함락되자 이제 다윗이 이 군대를 끌고, 군대라고 해봐야 본인을 따르고 있는 이 세력들이지요. 그들을 이끌고 블레셋을 치고 이 다윗의 반격으로 인해서 그일라를 다시금 수복해내는 것, 그것이 우리가 사무엘상 이십삼 장에서 볼 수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말씀 이렇게 간략하게 이야기를 하면 참으로 은혜롭고 다윗의 그 어떠한 결단 그리고 그의 그 담대함, 그것을 우리가 본받으며 살아가면 되겠구나 할 수 있겠지만 오늘 말씀은 그렇게 간단한 말씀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오늘 말씀은 내 코가 석자인 자들, 특별히 그들 중에서도 내 코가 석자야 라고 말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그리스도인들에게 전한, 전달하는 그러한 메시지가 들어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메시지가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고 우리는 그렇다면 어떻게 생각하고 어떠한 마음과 자세로 살아가야 하는가 다시금 되새기고 도전받는 그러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다윗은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죠. 자기 자신의 목숨을 살릴 수 있을까 도 걱정해야 하는 그러한 상황이에요. 누군가를 구원해주고 누군가를 지켜주고 누군가를 보호해주고 특별히 함락당한 이 그일라를 구원해낸다라는 것, 이것은 다윗에게 있어서 지금은 사치의 영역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다윗에게 그 그일라의 소식을 전달해줍니다. 우리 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마당을 탈취하더이다 하니.
그일라가 침략당하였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다윗이 다윗의 그 사람 누군가가 다윗에게 와서 말을 했겠지요. 장군님, 지금 그일라가 침략당했답니다. 블레셋에게 침략당해서 넘어갔습니다. 이 말을 들은 다윗은 어떻게 반응을 해야 할까요? 어떠한 반응이 나올 수 있을까요? 아무리 생각하고 곰곰이 생각을 해보더라도 다윗의 현재 입장에서는, 옛날에 다윗이었으면 모르겠어요. 이스라엘의 장군으로서 우뚝 서서 그 전장을 휩쓸고 다니던 다윗이었다면, 아 그래, 그렇다면 지금 당장 그일라를 구원해야겠다, 군대를 꾸려라 라고 명령할 수 있겠지만, 지금의 다윗은 이 말을 들었을 때 어 그렇구나, 그래서 어떡하라는 거냐 라는 말이 나오는 게 가장 정상적일 것 같습니다. 지금 그일라가 아니라, 그일라라는 이 도, 이, 그 땅이 아니라 다윗이 살고 있던 땅, 다윗의 집이 있는 땅 베들레헴이 침략을 당해서 다윗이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다윗에게 여유가 없거든요. 한번 상상해 볼까요? 다윗이 그일라를 구원하러 갑니다. 혼자서 갈 수 있겠습니까? 혼자서 갈 수 없겠지요. 그를 따르고 있는 그 병사들, 그 군대를 동원해야 합니다. 자기를 따르는 세력 전체가 움직여야겠, 움직여야 하겠지요. 자기를 따르는 세력 전체가 다 움직여도 천 명이 안 되는데 그들 다 끌고 가도 승산이 있을까 말까 할 텐데 다 끌고 가야 할 겁니다. 나 혼자 가자니 내가 죽을 것 같고 이들 전원을 다 끌고 가자니 어떠합니까? 혼자라면 모를까 그 수백 명이 움직이면은 사윗이 보낸 첩자가 되었건 지나가던 사람이 되었건 누군가에게는 발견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면은 반드시 사울의 귀에 들어가겠지요. 다윗이 움직입니다. 혼자 가자니 죽을 것 같고 여럿이 가자니 걸릴 것 같은 그러한 상황입니다. 다윗에게 있어서 지금 가장 안전한 방법은 지금 이 자리에 그대로 가만히 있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그일라를 구원하겠지 하고 가만히 있는 것이 다윗이 현재 할 수 있는 최선의 길이에요. 인간적인 시선으로 바라보면 말이지요. 뭐 위험을 각오하고 어떤 식으로든 이동했다고 치지요.
그것도 내가 죽는 것도 각오하고 혼자서 이동을 했건 다 같이 움직였다가 걸리는 것 그것도 각오하고 다 같이 움직였던, 어쨌건 다윗이 그런 결단을 했다고 치, 치더라도 그래도 위험은 따라오죠. 사울은 이스라엘의 왕입니다. 지금 쫓기고 있는 다윗에게도 보고가 들어간 그 사안이 사울에게라도 사울에게라고 안 들어갔을 리가 없습니다. 사울도 이스라엘의 왕이기 때문에 그 영토를 수복해야겠지요. 그도 군대를 끌어서 그쪽으로 출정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사울이 그곳에 출정하면 그럼 누구를 만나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블레셋과 싸우고 있는 다윗을 볼 겁니다. 싸움도 했겠다. 충분히 지치겠네요. 사울이 잡아들이기 아주 좋은 상황이 되겠지요. 다윗은 그 그일라로 향하는 것 그 자체가 모험을 넘어서 위험한 수준을 넘어섭니다. 이거는 내가 잡힐 각오를 하고 움직여야 하는 것이지요. 그렇게 되면 그곳에서 다윗은 반드시 죽음을 당할 겁니다. 이것은 계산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곳에 가지 않는 것, 이 이상의 선택지는 생각하지도 말아야 하는 상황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참 신기하게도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이러한 상황을 종종 마주하곤 합니다. 지금 내 상황도 참 빠듯해요. 내가 지금 하루하루 이렇게 먹고 사는 것도 참 빠듯빠듯합니다. 한 달 딱 월급이 들어오면 어떻게 됩니까? 그 다음날 그 월급이 싹 사라진 참 마술 같은 상황. 이 마술이 도무지 나는 이 마술의 해답을 알고 싶지 않은데 계속해서 보여줘요. 참 다행이죠. 우리 모두가 다 같이 겪는 상황이라서. 우리 집에 지금 빚이 얼마나 있는데 우리 집에 있는 빚이 뭐 십오만 원, 이십만 원 이 정도 된다면 모를까. 그 단위가 아닌데 나의 내가 갚아야 되는 돈도 많은데 선교사님이 들어오시면 어떠합니까? 아, 저 선교사님 한번 대접하고 싶다 라는 그러한 감동이 찾아오지 않습니까? 지금 내가 아픈데 더 아픈 성도의 가정에 가서 도와주고 싶다. 그러한 감동을 하나님께서 계속 허락하신다라는 것이죠. 예전에 한번 지금 우리 교회 그 사무실에 제가 옛날에 알고 지내던 한 선교사님이 찾아오신 적이 있어요. 태, 태국에서 들어오셨는데 어, 그때 그 선교사님께 밥을 사드려야 되나라는 고민을 잠깐 했었습니다. 근데 저도 그러한데 더 오래됐고 더 많이 알고 지냈고 그러한 우리 성도님들이라면은 아마 선교사님이나 아니면 멀리서 온 사람들을 볼 때 그러한 감정이 들고 그러한 감동이 오겠지요. 그러나 그렇지만 나의 현실은 그들을 대접하면은 내 내일 한 끼를 굶어야 하는 그러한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때 어떻게 해야 하나요? 아니, 어떻게 하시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감동을 자신의 의지로 꺾습니다. 내가 아니더라도 나보다 더 여유롭고 또 상황이 좋은 누군가가 저 사람을 섬겨줄 거야 하면서 그 사람이 나타나기를 기도하는 것, 그것이 나의 역할이야 라고 스스로 생각하고 그 감동을 자신의 의지로 꺾습니다. 이것을 감동이 오는 대로 감당했다가는 내 삶이 너무 피폐해질 것 같거든요.
이것이 어떻게 잘못되었다 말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도 그 모든 상황을 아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계속해서 그러한 상황에 밀어넣으셔요. 계속해서 그러한 감동을 주십니다. 도대체 왜 부르시고 왜 이러한 마음을 주셔서 나를 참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까닭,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러한 감동을 주신 까닭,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먼저 그러한 부르심에도 불구하고 내가 반응할 수 없는 이유, 그러한 부르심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것에 순종할 수 없는 나의 현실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러한 감동을 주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반응하기 어려운 이유가 몇 가지 있지요. 하나는 나의 마음 때문이에요. 나의 상황을 내가 너무나도 잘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응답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아니, 이렇게 쓰실 거면, 나를 그렇게 쓰실 거면 내 상황을 좀 풀리게 하시거나, 내가 다른 누군가의 무언가 섬기기를 원하시면 적어도 나에게 그거보다 많은 물질을 허락해 주셔야 내가 감사와 기쁨으로 섬기지. 어떻게 내가 이 상황에 기쁨으로 섬깁니까? 기쁘지 않은 헌신은 하나님께서도 원하시지 않을 거야. 그러니 하지 않겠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다윗은 지금 그일라의 상황에 응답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 아니에요. 그가 그일라의 이 상황, 이것을 듣고 하나님께서 주신 감동대로 군대를 일으켰다가는 반드시 죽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상황에서 다윗이 어떠한 행동합니까? 아, 주님, 이것은 내가 움직일 수 없습니다. 아마 이스라엘 왕인 우리 사울, 우리 장인어른께서 움직이실 겁니다. 그도 왕인데 그를 쓰시지요 라고 말하지 않아요. 그가 무엇라고 하는지 우리 한번 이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다윗이 자신의 상황 그리고 자신의 마음만 살폈더라면, 아, 그런 일이 있구나. 그런데 어떡하라는 것이냐? 네가 내 상황을 몰라서 나에게 이런 어려운 것을 말하느냐? 라고 화를 낼 수도 있습니다. 그냥 넘어갔을 수도 있어요. 그가 그렇게 한다고 해서 욕먹지 않을 거예요. 누가 봐도 그게 정상적인 상황이거든요. 그러나 다윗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 기도하였다라는 것이지요. 나의 상황과 나의 생각, 나의 마음만 들여다보지 않아요. 그는 하나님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싶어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에게 집중하면은 절대 하나님을 볼 수 없습니다. 나를 바라보면, 나의 마음을 바라보면 하나님의 마음을 알라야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위해서 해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 마음은 잠시 내려두고 온전하게 비어있는 그 상황에서 하나님을 찾는 것이지요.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하는 기도 아니겠습니까? 오늘 다윗이 하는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다 감동을 주시고 부르실지라도 응답할 수 없는 또 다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나의 마음, 그것, 나의 마음, 이것을 극복하더라도 찾아올 수 있는 이유이지요. 내 주변 사람들의 눈치입니다.
고삼이 되었어요. 고삼이 되었는데 나는 교회를 나가기로 작정했습니다. 아, 내가 고삼일지언정 나의 신앙생활을 위해, 나의 믿음을 위해 내가 교회에 나가서 우리 주님을 예배하리라. 딱 마음을 먹은 누가 장애물이 됩니까? 나의 부모님이 말씀하시죠. 너 고삼이니까 이번 고삼 일 년 동안은 열심히 공부하고 수험 끝, 아니, 뭐죠? 그 시험 이름도 까먹었어요. <laughs> 네, 수능 시험. 수능 끝나고, 네, 수능 끝나고 대학 좋은 데 들어가서 하나님 예배해. 그래도 주님 기뻐하셔. 취직했습니다. 취직을 해요. 정말 취직해서 아, 주님 내가 감사합니다. 너무나도 기쁩니다. 하나님 이 감사와 기쁨 마음 가지고 주님을 예배하겠습니다라는 마음을 먹으면 이제는 회사에서 너 일요일에도 출근해, 주일에도 출근해. 나는 마음을 먹어요. 근데 내 주변 사람들이 그것을 허락해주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러한 압박 속에서 어떻게 결단을 하나요? 그래서 기도하지요. 하나님, 내 상황을 바꿔주세요. 내 주변 환경을 바꿔주세요. 그러면 내가 열심히 나갈게요. 그렇게 기도하면 어떡하, 어떻게 됩니까? 상황이 변화되나요? 변화되지 않지요. 최근에 아, 이 얘기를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최근에 이상규 집사님과 이야기를 하다가 하루 이야기를 하게 됐어요. 그러다 우리 집사님께서 엄청나게 놀랍고 위대한 믿음의 고백을 하십니다. 하루는 수요 예배가 되었건 금요 기도회가 되었건 교회의 예배를 지키는 데 있어서 방해된다면 학원이라 할지라도 보내지 않겠다라는 것이지요. 굉장한 믿음이지요. 저는 이 뒷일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혜를 주시겠지요. 능력을 주실 겁니다. 그 믿음으로 선포하는 것, 그것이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이지요. 오늘 다윗도 그러합니다. 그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부하들을 이끌고 그일라를 구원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어떠합니까? 그의 부하들이 아, 장군 좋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실 겁니다. 라고 말하지 않아요. 다윗의 부하들이 무엇이라 하는지 우리 삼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니이까 한지라.
그들이 한번 거부합니다. 저들의 거부가 틀린 것인가요? 누가 봐도 저들의 거부는 지금 옳아요. 굉장히 옳은 선택지를 자기들의 상관에게 조심스럽게 내밉니다. 하나님의 뜻을 어긴 것임을 알기 때문에 이들은 다윗에게 조심스럽게 제안해요. 장군, 이것은 안 됩니다. 이대로 하면 우린 죽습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우리가 지금 이 유다 땅에 있기도 두렵습니다. 근데 이제 블레셋에 넘어간 그 그일라를 치자고요. 말이 안 됩니다.
진정 가야 하느냐? 우리 처지가 지금 좋지 않은데 진정 블레셋과 싸워야 하겠느냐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정상적인 질문이에요. 고삼 수험생이기에 수능 끝나고 나서 교회로 가라고 말하는 것 정상적인 행동입니다. 회사에 취직했으니까 그 회사에 충성해서 주일이라 할지라도 예배의 자리가 아니라 회사에 출근해야 하는 것, 출근하라고 하는 것 정상적인 발언이죠. 세상적인 시각으로 보면요. 언제까지나 세상적인 시각으로, 시각으로 보면 굉장히 옳고 정당한 발언이지만 하나님의 시각에서 볼 때 이것은 옳지 못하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이제 다윗의 행동이 중요합니다. 그가 어, 생각해보니까 그렇다, 너희의 말이 옳다, 그일라를 구원하지 말자 라고 이렇게 부하들의 시선을 의식했더라면 물론 하나님께서 다윗을 책망하지 않으실 겁니다. 지금 그의 상황이 어떠한지 하나님 알고 계시거든요. 그에게 하늘에서 천사 한 사천 명쯤 내려보내서 자, 다윗을 도와서 싸우거라 라고 하셨더라면, 그러면서 올라가라 내려가라 하셨더라면 다윗이 아니라 누가 됐더라도 따랐겠지요. 근데 그러지 않으셨단 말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다윗이 따르지 않더라도 하나님은 그를 책망하지 않으셨을 겁니다. 그러나 분명한 한 가지 사실은 다윗이 부하들의 시선을, 시선을 의식해서 그러한 결정을 내렸더라면 다윗은 결단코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는 그 평가를 받지 못했을 겁니다. 그저 성경에 등장하는 흔한 이스라엘 백성 뭐 삼백팔십사 번 그 정도가 되었겠지요. 다윗은 다시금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진정 그일라를 구하러 가리이까. 그러자 하나님께서 더욱더 강한 확신을 주시지요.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이 듣고 싶으신가요? 하나님의 그 뜻이 좀 더 명확하게 보여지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내게도 다윗과 같이 성경에 등장하는 그 수많은 우리 역, 이 위인들과 같이 하나님의 뜻이 정말 명확하게 내게 임한다면 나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겠다 생각해 본 적 있지 않으십니까? 주님 말씀을 또박또박 듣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주변 사람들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면 하나님의 그 말씀이 들릴 줄로 믿습니다. 어떠한 시선으로 바라보건 어떠한 핍박이 들어오건 그 상황 속에서도 또렷이 주님을, 또렷이 주님을 바라보면 그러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블레셋을 넘겨주신다라는 것이지요. 그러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그 뜻을 알려주십니다. 그일라로 내려가라. 그러면 블레셋을 내가 네 손에 넘기겠다.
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뜻, 이것은 다윗이기 때문에 들려준 것이 아니에요. 다윗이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그가 자신의 마음을 꺾고 주변 사람들의 의식을 치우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마음이라는 것이지요. 어렵고 불가능한 현실, 그 현실은 창세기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믿음의 사람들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아브라함은 어떠한가요? 아브라함은 아들을 죽이라는 말까지 들은 사람입니다. 아들을 죽이라는 말을 들었음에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으니까 내가 내 아들 이삭을 죽일지라도 그럼 이삭을 살려내시겠지 라는 믿음을 가지고 결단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을 살려주십니다. 야곱이 믿음으로 결단하고 에서에게로 나아갔을 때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야곱을 죽이기 위해서 에서가 끌고 있던 그 수많은 장정들은 야곱을 죽이기 위한 사람이 아니라 야곱을 지키기 위한 사람으로 변해버립니다. 다윗이 믿음으로 결단했을 때 대적 블레셋이 도망쳤고 그일라가 수복되게 됩니다. 그뿐입니까? 그일라에 사울이 찾아왔을 때 일이 터질 수도 있었어요. 그것까지도 다윗이 감당해내고 그곳으로 향합니다. 그러자 사울이 급하게 회군을 해야 하는 상황이 옵니다. 우리의 뒤를 맞았습니다 라는 그 소식을 듣고 급하게 군대를 불려서 그쪽으로 가야 했어요. 우리의 삶에도 결단해야 하는 영역이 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회사, 누군가에게는 가족, 또 누군가에게는 친구, 자녀 등등 말할 수도 없이 많겠지요. 다양한 모습으로 존재합니다. 이 결단의 상황을 두고 정말 어쩔 수 없이 타협하는 것. 내 현실적인 상황을 보았을 때, 그리고 나의 주변 사람들의 이 반응을 보았을 때 내가 그렇게 나아갈 수가 없으니 이 정도까지만 타협을 해야겠습니다, 주님이라고 말을 하는 그러한 신자들을 너무나도 많이 보아왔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타협하지 않을 수 있는 방법, 우리도 알고 있습니다. 타협하지 말아야지, 타협하지 말아야지. 그런데도 불구하고 타협할 수밖에 없어요. 너무나도 현실이 두렵습니다. 갔다가 내가 잘못될까봐, 잘못되지 않더라도 나에 대한 평가가 좋지 않을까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적정선에서 타협을 하지요. 이 정도까지, 이 정도까지 하는 것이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입니다. 나머지는 주님 다른 사람 사용하세요. 어떻게 해야 타협하지 않는 신앙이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향한 그 절대적인 믿음, 그리고 그 믿음으로부터 나오는 결단, 그것이 우리가 그것을 그 결단의 마음을 가지고 실천할 때, 그때 오늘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보여주신 것처럼 믿을 수 없는 역사하심이 일어나는 것이지요. 그일라에 갔을 때 블레셋을 도망치게 하시고 사울이라는 자가 쫓아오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회군해야 하는 상황을 열어버리시고 다윗을 지키기 위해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정녕 원하신다면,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하나님께서 책임지고 해결하실 것이다. 제 아무리 어렵고 힘들지라도 믿음을 잃지 않고 기도한다면 하늘의 문이 열릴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때 그렇게 하늘의 문이 열리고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할 때 우리의 그 처참한 상황, 너무나도 어렵고 힘들고 고되고 지치고 그러한 환경 속에서, 그 속에서 드려지는, 그 속에서 우리가 마음을 다해 드리는 그 예배를 우리 하나님께서는 기뻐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결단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당장 내 눈을 가리고 있는 그 현실 때문에 좌절하지 마시고 도망가지 마세요. 눈에, 눈으로 보이는 이 세계, 그 세계 너머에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손에 거머쥐고 기다리고 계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러한 주님의 백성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그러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기에 정말 커다란 벽이 가로막고 있는 그러한 상황일지라도, 너무나 커다란 벽이 장애물이 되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그러한 상황일지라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것이 주님의 명령이라면 그 벽이 부서지건 무너지건 하다못해 내 등에 날개가 솟아나서 내가 그 벽을 넘어가건 어떠한 방식으로든 그 벽을, 그 장애물을 능히 이겨내게 하실 그 주님을 믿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결단의 신앙으로 다짐하며 결단하며 오직 주님만을 향해, 오직 주님의 그 말씀만을 붙들고 주님의 그 뜻만을 붙들고 나아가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